지금 이렇게 가보면은 여기서 이렇게 들어갈 때도 진짜 조용하고 차가 재밌고 쉬워요. 차가 저속주행에서 고속주행에서 그렇게 멀미는 없습니다. 전기차인데도. 전기차들이 좀 멀미를 유발하긴 하거든요. 그런 뭐 구성, 지금 살짝 어지러운 느낌은 있긴 한데 아주 조금입니다. 여기서 살짝 밟아볼게요. 와, 제동력 나이스입니다. 잘 잡아줍니다. 와, 제동력 좋다. 이거 뭐 신경 많이 썼네 기아. 가격 빼고 칭찬해. 기아 자동차. 우리가 칭찬할 거 칭찬해야죠. 에? 와, 올라가는 속도가 달라요. 와, 와, 밀리지 않는데요? 바로 밟아도? 뭐 이 정도면은 되게 훌륭하다라고 말씀드려도 될 것 같고요. 나가는 게 속도가 너무 빨리 올라가니까 와, 잘 만들었다. 지금 좀 비상등이 좀 켜질 정도로 빨 세게 밟긴 했는데 차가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제가 한번 달려봤어요. 근데 음, 이 차체에 이 브레이크에 이 미쉐린 타이어 끼고 어, 이 정도면은 뭐 좋은데요? 여러분들이 고속도로 달리면서 위험한 상황이 나오거나 갑자기 고라니를 만나거나 했을 때 굉장히 좋을 것 같고, 고속주행도 제가 지금 해봤고 펀치력도 확인해봤고 저속주행에서도 확인해봤는데 이 차가 추천을 하고 싶어요. 어, 뭐 사셔도 될 것 같아요. 우리나라 전기차 이렇게까지 발전을 했다? 이거를 지금 이브이나인을 잘못 만들었다고 말하시는 유튜버들이 있어서 제가 그 전에 리뷰 제목 같은 걸 보고서 조금 편견을 가지고 온 건 있어요, 사실. 에이, 뭐 맞겠지. 이 잘 못 만들었다고 얘기하니까 좀 선입견을 솔직히 가지고 있었거든요. 그냥 완전히 박살을 내버렸어요. 보세요. 잘 만들잖아요, 기아 자동차. 차 잘 만들어요. 전기차 이렇게까지 잘 만든다고? 와, 이거는 저 이거 갖고 싶어요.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저 쏘렌토랑 누가 이거 바꾸자고 하잖아요. 아, 바꿉니다. 아, 저는 전기차 맨날 충전해야 되고 어디 꽂아놓고 이런 걸 못해요. 성격이 핸드폰도 안 꽂아놓고 자는 사람이에요, 저는. 그래서 막 배터리 부족하고 그런데 이거는 제가 막 제 습관을 막 바꿔서라도 집에 가서 이렇게 탁 꽂을 정도로 어, 저는 이거 갖고 싶어요.
에스컬레이드를 타는 느낌? 제가 옛날에 에스컬레이드 그 아시는 분이 에스컬레이드가 있어가지고 그거를 제가 운전석에 한번 앉아서 아주 잠깐 한 십 분 십오 분 타본 적이 있긴 있었거든요. 솔직히 에스컬레이드에 견주어도 그렇게 뭐 괜찮을 것 같은데요? 지금 이게 구천만 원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안 사는 건데, 그 지금 에스컬레이드에서 아이큐라고 해서 <coughs> 에스컬레이드 전기 버전을 만들고 있어요. 근데 그게 나온다고 하면은 또 생각이 달라진다. 왠지 아세요? 그때는 그 차가 거의 이억 오천이 되기 때문에 그 차를 이제 비교를 한다고요, 사람들이. 야, 에스컬레이드 살 거면은 이큐나인 사지, 이큐나인 사는 게 낫, 아, 이큐나인이 아니죠. 이브이나인 사지. 이런 말이 분명히 나옵니다. 왜냐면 이 가격을 분명히 아, 오바다, 이 가격은, 이렇게 말씀하신 분들이 있는데, 이제 나중에 보십시오. 더 많은 전기차들이 해외에서 뭐 외제차들이 나오지 않습니까? 그럼 이제 대형 S, 이거 대형 에스유브이로 분류할 수 있는데, 그때 뭐 에스컬레이드 이런 것들이 전기차를 개발해서 나오게 되면은, 이미 개발은 끝났어요. 출시만 하게 되면은 이 차는 그때 아마 각광을 받을 겁니다. 이것은 성지가 됩니다. 기아 관계자분들 보고 계십니까? 이곳은 성지가 됩니다. 인표롱한테 구천만 원 주고 이거 살래 하면 저 살게요. 돈이 없어서 그렇지 살게요, 저는 이거. 예, 저 살 거, 살 것 같아요. 이 정도 값어치 한다고 봅니다. 자꾸 유튜버들이 뭐 이브이나인 잘못 만들었다고 까는 것 같던데, 제 가치관에, 제 기준으로 저도 나름 좀 리뷰 짬 좀 먹지 않았습니까 이제? 이 정도면은 사죠. 구천만 원이면. 예, 충분히 삽니다. 괜찮습니다. 앞에 조금 밟아볼게요. 자, 차선 바꾸면서, 오, 고속에서 차선! 우와, 와, 까, 까울, 진짜 까울이다, 까울. 와, 와, 이거는 감탄밖에 안 나오는데? 잘 만들었다 진짜 차. 지금 전기 모터로 못 간다는 편견을 깼어요. 내연기관보다 전기차가 이제 훨씬 나을 수도 있겠다라는 저의 가치관을 바꿀 정도의 차입니다. 이건 지금 운동 능력이 너무 좋죠. 차선 바꿔볼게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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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갈 때도 우와, 야, 좋다.
와, 이건 어쩔 수가 없는 게 워낙 타이어가 크기 때문에 지금 이 브레이크도 굉장히 잘 들고 좋아요. 근데 이거는 기아 개발자들에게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인표롱의 리뷰를 보고서 기아 개발자들이 보신다면은 브레이크는 이거보다 한 단계 높은 브레이크를 껴주거나 아니면 아예 스포츠성을 가진 브레이크를 껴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지금 차가 조금 밀리, 약간 밀리긴 하는데 브레이크에서 조금 아쉬움, 마이너스 좀 드릴게요. 이 브레이크 점수 같은 경우에는 제가 백 점 만점에 한 칠십오 점 정도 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브레이크를 좀 갈아버린다고 하면은 디스크랑 브레이크를 손봐야겠죠? 그러면 이제 한 구십 정도로 올라가면 이거는 정말 와, 스포츠성은 대박이에요. 지금 이게. 저는 이 톤이나 되는 차가 음, 할 때 솔직히 이거 뭐 차 돌거나 아니면 oversteer나 understeer 날 줄 알았는데 없어요, 그런 거. 진짜 나랑 차랑 한 몸이 돼서 가는 느낌이고, 차가 크기 때문에 <laughs> 편하고, 그리고 가족들이랑 다니기도 좋고, 이런 모든 것들이 정말 대박이다. 이 차는 정말 대박. 신동엽 씨가 아마 이 차를 봤으면 그랬을 거예요. 아, 대박이다. 너무 좋다. 아, 지금 어깨, 그리고 지금 허리에 지금 안마기기 켜져 있어가지고 안마되고 있어요, 허리가 지금. 오, 이게 정말 좋은데요? 이거 안마가 맞나? 어, 안마되고 있어요, 자기 혼자. 장거리 갈 때 안 피로하죠. 이 승차감 좋죠. 이런데 뭐 구성 같은 거 깔끔하죠. 미래지향적이죠. 와, 난 이거 타고 싶다. 이브이나인 요거 제가 너무 마음에 들거든요. 진짜로. 백 점 만점에 제가 이브이나인은 팔십, 아, 구십 점 드릴게요. 구십 점. 브레이크 때문에 십 점 깎았다. 구십 점 드리는데, 또 기아 이 관계자분들 보고 계신다면은 연락 주세요. 제가 이브이나인 좀 열심히 타보고, 이거로 캠핑도 좀 가보고, 이 차 가지고 차박도 좀 해보고, 다방면으로 제가 기아 홍보대사로서 한번 활동을 해볼 수 있는 계기가 될 것 같거든요. 왜냐면은 지금 너무 좋아요, 차가. 제가 지금까지 리뷰하면서 이렇게까지 극찬하는 차가 많지 않거든요. <coughs> 차 너무 좋죠. 저속으로 달리는데도 멀미가 안 나요. 전기차가 멀미가 나는 것은 정말 숙명인데 이 차는 멀-, 멀미가 아예 안 나고요. 그냥 편안하게, 시야가 높아서 진짜 너무 재밌게 탈 수 있고, 저 결정, 결심했어요. 쏘렌토 팔고 이브이나인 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많이 도와주시면 그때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말고요.
<laughs> 모르겠어요. 저 이브이나인 좀 가격이 내리면 더 좋을 것 같긴 해요. 아, 좀 구천만 원이 좀 비싸긴 한데. 아, 근데 너무 좋은 게 이 시야가 거의 뭐 이게 거의, 거의 요렇게 돼 있어서 너무 좋지 않습니까? 너무 개방감이 너무 좋아요. 진짜 만약에 내가 우주선 타고 다니면 이런 느낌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그래서 우리 인표롱이 오늘 이렇게 시승을 해봤잖아요. 이 차가 지금 너무 좋고 시내 주행도 괜찮고 의자 지금 이 딱 잡아주는 느낌도 괜찮고 달려서 섰다 달려서 섰다 차 없는 상황에서 제가 보여드렸는데 그럴 때도 차가 아주 살짝 밀리는 건 있지만 만약에 위험 상황이 닥쳤을 때 이 차는 정말 승객을 보호할 수 있고, 그리고 아까 고속주행을 해봤을 때 운동 성능도 굉장히 좋기 때문에 이렇게 탔을 때 차가 휘청거린다는 느낌은 전혀 없었어요. 고속주행에서. 아, 이거는 진짜 기아의 그런, 야, 이게 정말 아무래도 이제 기아에서 외국 기술진들을 많이 데려오고 뭐 비엠더블유에 있던 사람들이나 뭐 그런 기술적인 분들을 데려왔기 때문에 운동성 하면 비엠더블유잖아요. 근데 이브이나인도 그 쾌적하고 경쾌하면서 이 모터도 이게 촐싹 맞지 않고 경쾌해요. 그냥 촐싹 맞은 거랑 경쾌한 거랑 느낌이 다르거든요. 이 경쾌하면서 어 굉장히 차가 잘 잡아주는 느낌을 가지고 있어서 너무나 재밌게 탔고요. 이 차는 정말 재밌게 탈 수 있을 것 같아요. 굳이 내연기관처럼 소리 안 나도 이 차 자체가 물론 내연기관에서 내는 엔진 소리나 이런 건 없겠지만 저는 무조건 내연기관 파였는데 오늘부로 생각이 달라졌습니다. 저는 전기차를 나중에 꼭 하나 소유를 할 것 같아요. 이브이나인이나 뭐 이쪽 엑스엠이나 아니면은 뭐 이런 급으로 대형 에스유브이로 한번 사면은 괜찮을 것 같거든요. 와, 너무 좋다 차가. 어떻게 이렇게 차를 잘 만들었는지 모르겠습니다. 확실히 기아가, 현대 기아차들이 이제 외국에서 그 디자이너들이랑 기술진들을 데려오기 때문에 어 약간 비엠더블유 엑스파이브나 엑스세븐 이런 차들의 운동성처럼 그런 운동성을 좀 가졌어요. 이게 사람들이 좀 말할 거예요. 오버하지 말아라. 무슨 이게 비엠더블유 뭐? 무슨 엑스파이브 같은 소리하고 앉았냐. 근데 이거는 분명히 그런 가치가 있습니다. 어, 이 차는 정말 괜찮고요. 어, 끊었다 갈게요. 마지막 총.
자, 그래서 오늘 인표롱이 <coughs> 에스유브이를 탔는데, 아, 제가 봤을 때 이거를 여러분들이 가족들이나 나들이 가거나 탈 때 하면 되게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차가 운동 성능이 되게 좋기 때문에 어, 이 차를 산다고 하면은 저는 말리지 않을 것 같아요.